안녕하세요. 아는게돈이다 한량입니다. 자, 어제자 보건복지부 보도자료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구일자 보도자료이고요. 의료급여 부양비가 드디어 폐지된다 라는 대대적인 보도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거 혹시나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의료급여를 신청할 때 부양의무자 기준이 이 자체가 폐지되는 게 아니고요. 부양비라고 하는 이 특정한 개념만 폐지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내용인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십육 년 만에 의료급여 부양비 폐지, 즉 국민기초수급 제도가 도입될 때 처음부터 같이 도입됐던 부양비라고 하는 개념이 폐지된다는 거고요. 이걸 쉽게 설명해보자면, 자, 일단 생계급여를 신청했을 때 부양의무자 기준이 여전히 남아있죠. 소득 일억 삼천, 일반재산 십이억. 이걸 이제 현 정부에서 이천삼십 년 안에 완전히 삭제하겠다라는 공약 정도는 발표한 적이 있지만, 어쨌든 현재까지는 생계급여도 신청하면 부양의무자 기준을 심사를 합니다. 자, 의료급여는 부양의무자 기준이 훨씬 까다롭죠. 뭐 예를 들면 뭐 육십오 세 이상이신 어르신이 신청을 했을 때 자녀가 일억 삼천, 연봉이 일억 삼천이면 어 그래 그러면 어쩔 수 없구나 이렇게 포기하실 수 있는데, 자녀의 소득이 이백삼십구만 원밖에 안 되는데도 의료급여가 탈락하기도 하고, 뭐 재산은 약 삼억 정도만 돼도 안 되기도 하죠. 의료급여 부양의무자 기준은 여전히 까다롭습니다. 보시면 수급자가 한 명이고 부양의무자가 한 명일 때 이백삼십구만 원 이하여야 의료급여를 통과하고, 삼백삼십사만 원이면 이게 넘어가면 예, 의료급여는 신청해봐야 자녀 소득 때문에 탈락하게 되죠. 그래서 기준이 여전히 까다롭게 남아있는데 이게 폐지된다는 내용이 아니고요. 부양비가 폐지된다. 부양비는 무엇이냐? 자, 의료급여를 신청하면은 부양능력, 뭐 어르신을 기준으로 했을 때 자녀, 며느리, 사위 이런 분들의 부양능력은 총 삼 단계로 판단을 합니다. 부양능력이 없다. 아, 부양, 자녀의 소득을 봤을 때 부양능력이 없으니까 이분은 의료급여 수급자로 결정을 하자. 그러니까 첫 번째 단계고, 두 번째, 아예 부양능력이 있어. 일정한 소득을 넘어가면 어, 본인은 본인의 수급자 본인의 소득 재산은 일정 기준을 충족을 하나 자녀와 며느리의 소득이 초과했으니까 이분은 수급자 토-, 소-, 어, 선정이 안 된다. 탈락하게 되고, 이게 일 단계, 삼 단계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가운데 부양능력 미약이라고 하는 구간이 있습니다. 이걸 바로 부양비를 부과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하면, 수급자의 소득재산은 기준을 이미 통과했어요. 그래서 어, 나는 충분히 의료급여를 받을 만한 기준 이내구나 라고 스스로 생각을 했는데, 자녀와 며느리, 자녀와 사위의 소득을 보니까 일정 기준 이내, 아까 말했던 이백삼십만 원보다 작아요. 아, 그러면 통과, 부양능력이 없다라고 보고요. 또는 부양능력이 있네 라는 말은 수급자 입장에서는 내가 의료급여를 탈락하게 된다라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렇게 구분이 돼 있었고, 부양비는 언제 부과를 하느냐, 이 미약 구간, 부양능력이 약하지만 있다. 그게 바로 이 미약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자녀의 소득이 이백삼십구만 원은 넘으면서 삼백삼십사만 원 이내일 때 이분의 소득이, 자녀의 소득이 갑자기 수급자의 소득으로 얹어져서 부양비가 부과가 됩니다.
그래서 이 설명을 보면 부양비를 폐지한다. 의료급여 부양비 제도가 이재명 정부 국정과제이고 이십육 년 만에 드디어 폐지된다. 부양의무자 관련 제도 중에 하나로 부양능력 미약 구간 말씀드렸죠. 여기 봤던 이 미약 구간, 이 사이에 있는 분들, 여기에 있는 부양의무자의 경우 소득을 수급자의 생활비로 지원한다고 간주하고 이를 수급자의 소득으로 반영하는 제도이다. 그래서 현장에서는 나는 자녀에게 소득을 전혀 지원받지 못하는데 왜 내가 부양비를 받아서 수급자를 의료급여를 탈락하게 되냐, 이런 불만이 있었다는 거죠. 이천 년 국민기초생활보장법이 제정될 때부터 도입된 제도이고요. 당시에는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였는데 지금은 십 퍼센트 정도로 일괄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자녀분이 일 인 가구인데 삼백만 원의 소득이 있어요. 그럼 여기에 초과하는 거 십 퍼센트니까 대략적으로 한 삼십만 원 뭐 이렇게 수급자의 소득으로 얹어서 들어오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 부양비 제도가 폐지됨에 따라서 약간 의료급여 수급자가 확대될 것으로 기대된다. 그렇다고 해서 부양의무자 기준 자체가 폐지되는 건 아니라는 걸 계속 말씀드립니다. 부양비 폐지를 효과, 어떻게 실제 사례를 예를 들어보면 혼자 사는 어르신의 실제 소득은 육십칠만 원이에요. 그래서 어, 본인 소득재산 기준으로는 나는 의료급여를 통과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연락을 끊고 사는 아들 부부의 소득이 십 퍼센트가 삼십육만 원이 어르신의 소득으로 들어와서 수급자가 탈락을 했어요. 근데 더 이상 아들 부부의 소득은 어르신의 소득으로 같이 얹혀지는 부양비를 부과하는 건 사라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없음과 있음 두 단계로만 구분하지 가운데 단계는 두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 그동안 내 자녀 소득이 한 사백만 원 정도 돼서 내가 탈락했는데 이번에 의료급여 통과하게 되냐? 그렇진 않습니다. 여기 가운데 있던 분들, 이분들만 혜택을 보게 되는 거지 삼백삼십사만 원이 넘어갔던 분들 또는 자녀가 결혼을 해서 아들과 며느리 합산 소득이 사백팔십팔만 원보다 넘어갔어요. 오백만 원 정도 됐어요. 그분들은 여전히 달라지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없음이었던 분들은 계속 의료급여 혜택을 받게 되고요. 있음, 자녀의 부양능력이 있음 구간에 있었던 분들은 여전히 계속해서 의료급여는 탈락하게 되고요. 이 가운데 있던 분들이 혜택을 약간 보게 된다. 이게 달라지는 겁니다. 예, 그 부분 좀 달라졌다라는 거고, 근데 그것보다 사실 더 중요한 내용이 이 보, 보도자료에 들어있는데, 향후 국정과제 이행 계획에 따라 아무래도 부양의무자 기준이 너무 복잡하다. 그리고 서류 제출이 너무, 자녀가 뭐 여덟 명이면 첫째, 둘째, 뭐 셋째, 며느리, 넷째, 사위 이걸 전부 다 제출을 해야 되니까 이것도 좀 고통스러웠죠. 이걸 좀 완화한다라는 게 제 생각에 좀 큰 뉴스이고요. 그 다음에 고소득, 고재산, 보유 부양의무자에게만 기준을 적용하는 방향으로 단계적으로 완화한다. 이제 생계급여처럼 일억 삼천, 십이억 이 정도 고소득자에 대해서만 의료급여 부양의무자 기준을 적용하고 뭐 삼백만 원, 사백만 원 이렇게 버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좀 제외하겠다라는 이 방향성을 제시하는 게 오히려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 조금씩 완화된다. 이 부분이 더 큰 뉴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부양비가 폐지됐다 라는 내용을 들으시고 내가 드디어 의료급여 혜택, 병원비 혜택을 볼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입장이시라면 크게 달라지는 부분은 없다. 예, 자녀의 소득이 아까 봤을 때 이 기준이 있죠. 내가 수급자가 한 명인데 자녀가 부부, 예, 그랬을 때 약 오백만 원이 넘는 소득이 있었던 분들은 계속해서 탈락이 예, 되게 됩니다. 물론 이게 이제 이천이십육 년 되면 조금씩 소득 기준이 올라가기 때문에, 근데 마찬가지로 자녀분이 또 직장에 다니신다면 월급도 올라갔을 테니까 예, 그 부분은 또 달라지는 내용이 없고, 부양의무자 기준이 폐지되는 데 부분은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립니다. 또 다른 유용한 정보 있으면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십시오.